자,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소수와 합성수에 대해서 설명할 건데, 어, 소수와 합성수, 일단은 소수든 합성수든 자연수 상태에서 봐야 돼. 자연수 상태에서. 자연수 상태에서 일단 일, 일은 제외해 놓고 이를 보면 이를 이의 약수가, 약수란 게 뭐지? 이렇게 나누는 수잖아. 일로도 나눠지고 이로도 나눠지고, 삼은 일로도 나눠지고 삼으로 나눠지고, 사는 일, 이, 사로 나눠진다. 오는 일로도 나눠지고 오로도 나눠지고, 육은 일로도 나눠지고 이로도 나눠지고 삼으로도 나눠지고 육으로 나눠지는데, 여기서 보자. 얘 같은 경우는 일과 자기 자신으로 나누어지니까 이런 수를 소수라고 그러는 거야. 소수, 소수. 얘도 일과 자기 자신으로 나누니까 소수 맞지? 근데 이거 봐봐. 일과 자기 자신 외에 이라는 수로 나누어지잖아. 또 다른 수로 나누어지는 수를 우리가 오늘 배우게 될 합성수라 그런다. 합성수. 합성수. 일과 자기 자신으로만 나눠지는 건 소수고, 또 다른 수로 나눠지는 걸 합성수라 그러거든. 그럼 봐봐. 오는 우리가 딱 보니까 소수가 맞지? 소수가 맞다. 근데 육 봐봐. 이로도 나눠지고 삼으로도 나눠지잖아. 그럼 이거는 소수가 아니라 합성수가 되는 거야. 이렇게 우리가 오늘 개념은 이렇게 자연수 상태에서, 자연수가 계속 나가는데 그 상태에서 소수와 합성수로 이루어져 있고, 자연수 상태는. 근데 일은 뭐냐면 일은, 일은 대표적인 수기 때문에 약속을 한 거야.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니라고 한 거야. 일은. 일은. 얘 봐봐. 소수의 특징에 보면 약수들이 다 두 개밖에 없잖아. 근데 일은 약수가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이거를 소수에 엮기도 뭐하고 합성수에도 엮기도 뭐하니까 수학자들끼리 모여가지고 모여가지고 나는 그때 안 모였고, 모여가지고 이 일은 소수도 아니고, 아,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니라고 약속을 한 거야. 그래서 시험 문제는 어떻게 나오느냐면, 이런 소수이다 이러면 틀린 말이야. 이런 합성수이다 이것도 틀린 말이야. 이런 소수도 합성수도 아니다 이러면 맞는 말이 된다는 거야. 여기까지.